음식으로 건강을 다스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음식을 통해 사람의 몸과 마음을 치료하는 전통음식이 영주의 한 식당에서 선보여 식문화 콘텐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영주시의 전통 향토 음식관이 식치원으로 전환해 새로운 전통 음식을 선보였습니다. 율무와 들쌈씨를 섞은 동마자어의죽, 돼지고기 사태와 껍데기로 만든 수정냉해도, 가지와 꿩, 양고기로 만든 유육어양가. 직접 맛을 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연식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상당히 담백하고 또 자연적인 음식이라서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16세기 유학자이자 의생인 이석간 선생이 저술한 음식치료법 책자를 토대로 만들었으며 식치원은 앞으로 연령별, 성별, 체질별로 54가지의 죽과 밥 메뉴를 만들어 예약제로 운영합니다.
음식을 통해서 질병을 예방하고 또 치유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하게 하는 이석간 경험방에 근거로 하는 식치방을 고증에 따라서 그 조리법 그대로 만든 죽입니다.
영주의 식치는 단순히 음식을 재현하는 음식 복원의 차원을 넘어 사람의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음식의 식치로 그 의미가 큽니다. 특히 조선시대 최초의 국립의학소인 영주 제민리와 음식을 하나의 컨텐츠로 묶어 경북 선비 음식의 근원을 찾는 식문화의 첫걸음입니다. 영주시는 관련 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식치 컨텐츠 기반을 구축하는 등 음식과 문화관광을 접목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립산림치유원 또 국립산림약용자원연구소와 같이 연계 협력 사업을 추진해서 우리 국민들의 건강, 특히 이제 치유를 목적으로 이렇게 관광 오시는 분들한테 널리 보급.
먹는 것과 다스림의 식문화 체험에서 예방과 절제의 미학을 느낄 수 있는 식치원이 음식 식치 세계화의 선두주자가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